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육신에 따르는 죄들 네 번째 시간이고 마지막 시간입니다. 지금 우리가 계속 육신에 대한 이야기를 하거든요. 잘 들으시고 그 다음에 잘 이해가 안 되면 이게 초기니까 초반이니까 처음으로 돌아가서 다시 또 육신에 대한 얘기를 지금 계속 지금 나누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왜 육신이 우리가 잘못되고 이게 육신 우리 저 우리가 지금 자기 여러분들이 살아왔던 방식대로 경험했던 대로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훌륭하고 신령한 삶이라는 삶을 사는 것이 왜 이게 자꾸 자, 잘못된 일이고 죄된 일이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알으려면은 자꾸 앞에서부터 자꾸 다시 또 다시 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이해가 많이 될 거예요. 여러분 이거 이해하지 못하면 여기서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못 벗어나면 그거 다 분명한 원칙이 있어, 있어요. 뭐냐? 여기서 못 벗어나면 여러분 지옥 가는 거예요. 아무 더 얘기할 거 없어. 예배에 있어서 영이 계속해서 완전한 통치권을 행사, 행사할 수 있, 행사할 수, 행사할 수 없으면 일상생활에서 영의 통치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당연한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여러분 자신이 살아갈 때는 굉장히 신령한 삶을 살고 있다고 하시는 분들이 다수, 거의 다수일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교회에서 수십 년을 저, 저 신앙생활 했고 어떤 분들은 대를 이어서 막 몇 대씩 신앙생활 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 그 살아왔던 삶이 잘못된 삶? 그럴 리가 있겠어? 이거 여러분 쉽게 될 것 같아요? 뭐 인정하는 것도 쉽게 되지 않, 않을 건 말할 것도 없지만 이, 그것을 알 수 있는 것도 안 돼. 알아야 일단 인정으로 가는 건데 인정은 더군다나 더 어려운 얘기지. 그러니까 인정하기도 힘든데. 그러니까 여러분한테 늘상 말씀드린 게 여러분 사는 것이 정말로 여러분이 볼 때는 합격이라고 생각하겠지만 합격인지 아닌지 성령님한테 가져가서 하나님한테 가져가서 기도하러, 기도로 물어보십시오 하는 얘기를 계속 반복하는 이유가 그 얘기예요. 여러분 제가 어떻게 여러분들을 저, 저 깨우치고 깨닫게 하겠어요? 저는 못해요. 저는 그냥 깨우치고 깨달았던 것을 경험하고 체험하며 현재 성령님과 동행하며 사는 것이 그걸 여러분들한테 나눠줄 뿐이지 하고 안 하고 가지고 가서 성령님께 묻고 안 하고는 다 여러분들 소관이야. 나가고 안 나가는 누가 어떻게 말하겠어요? 무슨 제가 뭐 교, 교회, 예? 교회에 뭐 담임 목사라서 막 교인들과 매일 뭐 주일마다라도 매번 마, 만나는 존재라면 저, 저, 예? 성도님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지금 뭐 저, 저 성령님한테 물어봤더니 물어보, 뭐 물어보셨습니까? 물어보니까 뭐라고 하셨, 하셨습니까? 이런 얘기라도 할 수 있는데 이거 유튜브에서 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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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동영상에서 어떻게 여러분이랑 해? 하는 수 없어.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신에게 여러분 스스로가 하셔야 돼요. 하면 성령님께서 도우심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그, 그동안에 사, 살아왔던 삶에 대한 것을 깨닫고 분별이 되어진다면 깨닫고 분별되어지도록 성령님께서 은, 은, 은혜를 주신다면 여러분들이 거기서 벗어날 수가 있을 것이고, 그렇지 않고 안 물어보고 안 나가면 못하는 거지요. 그냥, 그냥 이, 이 방송에서 여러분과 나누는 내용이 예, 예사 목사님들은 이런 얘기 하는 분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못 들어본 이야기를 들어보는 것은 될지 몰라. 그런데 못 들어, 못 들어본 이야기를 듣는 것에서 멈추면 소용없어요. 차라리 안 듣고 그냥 새로운 저 다른 곳에서 어떻게 성령님을 딱 만날 수 있는 계기점을 마주치면 그냥 그때 바로 성령님을 만나기도 하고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 이 방송을 계속해서 보고 능, 익숙해지기 시작하면 어떻게 되냐? 그냥 이 방송 보는 것이 익숙, 익숙해짐으로 그냥 끝날 수가 있다고. 그럼 소용없어요, 여러분. 이 방송 안만 보면 무슨, 저 천국 가는 일에 무슨 문제가 있어요? 이 방송을 보고 여러분들이 실제로 성령님한테 가지고 가서, 하나님한테 가지고 가서 저 내놓고 말씀을 나누고 서로 교통이 되고 막혔던 관계가 열리고 하는 관계가 되어져야 되는데, 그냥 이 방송만 계속 보면 관계가 열리냐? 안 열려요, 여러분. 이런 소리는 목사님은 절대 안 해. 그럼 교인 다 떨어지라고? 다 떨어지라고? 내 말은 절대 믿으면 안 돼요. 하나님 믿으셔야지. 이렇게 말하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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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교회 다닐 사람들이 어디 있어. 근데 이 방송은 유튜브라서 하는 거예요, 제가. 사실대로 말하는 거예요. 제 말 믿어서는 소용없어. 제 말은 그저 여러분들 경험하고 체험하면서 영의 사람 하나님의 삶의 삶으로 가서, 가서 영적 전쟁을 하면 이게 나갈 때 일어나는 현상, 나타나는 문제, 뭐 고난고통이 생겼을 때 어떻게 저, 나, 저는 극복을 했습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여러분과 나누면서 여러분들이 그런 그 상태에 그 영의 영적 전쟁의 상태에 갔을 때 여러분들이 도움이 되고 경험이 되고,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 안 해도 먼저 간 사람이 경험한 것을 여러분들이 그 간접 경험으로라도 알고 여러분들이 대처를 하면 훨씬 쉽더라고. 영적 전쟁 하는데 아주 부드러워져요. 알고 시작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일. 그러, 그 역할로 이거 하는 거지. 무슨 제 말에 여러분들이, 아, 일 차 때도 여러분 여러 번 이야기한 거예요. 이게 현대교인들이 한국교회, 특히 한국교회의 대형교회 교인들이 잘못된 게 큰 문제점이, 이거 뭐 제가 어떻게 알아요? 분별케 해주고 깨닫게 해주셔서 알게 된 거지. 그 목사님 설교에 익숙해져. 그러니까 익숙해졌다고 좋게 말해서 익숙해지는 거지. 그 목사님 설교에 완전히 그냥 저 질이 나는 거야. 그러니까 그 목사님 설교를 들어야지만 마음에 저 평안함도 오고 안정감도 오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목사님 설교를 들으면 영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무슨 소리야? 여러분들이 여러분이 원하든 원하지 않든 간에 어느새인지 그 목사님 설교에 완전히 질이 난 거예요. 그냥 반질반질반질 질이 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목사님 설교 듣고 싶어서 저 교회 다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야. 여러분, 목사님 설교에 지, 저, 지, 질이 나면 안 돼. 또 목사님들도 자, 당신이 설교를 저, 저, 교, 설교로 교인들을 질을 내려고 하면 안 돼. 이러이러이러 성령님께서 말씀을 주셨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성, 이 성, 저 성령님의 말씀을 듣고 여러분들이 성령님과 관계를 하셔서 성령님하고 여러분들이 관계가 막혀 있는 사람은 관계를 열게 하고 저, 저 성령님과 교통을 하셔야, 직접 관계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안내자로서 목사님이 계셔야 되는 거라고 맞아, 맞다고 저는 생각, 말하는 사람이에요. 목사님이 나 닮아라, 나 닮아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닮아라, 하나님 닮아라. 하나님이 이런 분이고 이렇게 전지전능하신 분이고 이렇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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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수부재하고 하, 못, 하지 못할 일이 없는 전지전능하신 분이라 경험하고 직접 체험해보세요. 이렇게 하시면 성령님께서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직접 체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꾸 안내하는 안내자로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목사님이. 근데 한국교회 대형교회 치고 큰 교회 치고 크고 적고 떠나서 다 대소를 불문하고 다 목사님들이 자기 설교에 질이 반질반질 나길 바래요. 이게 얼마나 큰 문제인지 아세요? 물론 길이, 길이 그냥 반질반질 나게 아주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목회하는 목사님도 계실 수도 있겠어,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거는 제가 보기엔 많지 않을 거라고 봐요. 당신이 하다 보니까 교인들이 거기에 질이 드는 거지. 그러니까 목사님이 설교를 하면서 나한테 내 설교에 길이 되면 길이 나면 안 됩니다. 성령님과 직접 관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과 직접 저, 저 교제하셔야 됩니다. 이 얘기를 하시는 목사님이 있냐? 없단 말이에요. 생각해봐. 이게 쉬운 일이에요? 어려운 일이거든. 근데 여러분 이렇게 목회를 안 하셔서 그렇지 이렇게 목회하시면 그럼 나 내 말에 내 말 듣는 교인이 하나 두께 천만의 말씀. 목사님들이 이, 이것에 지금 고민에 빠지는 거예요. 그럼 내 말 듣는 사람 하나도 없고 내 말을 아무것도 중시 안 하겠네? 천만의 말씀. 여러분들이 그렇게 실제로 삶을 살아서 그, 그 목사님이 영의 사람이 돼야 돼. 이런 얘기를 하고 이렇게 목회를 하려면 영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과 교통교제가 능숙하고 직관이 열려서 하나님과 교통교제가 능숙하지 않은 분이면 이런 설교를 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해 이거를. 교회 하나도 안 나올 건데? 여러분 생각이요. 여러분 그 목사님이 정말로 영의 사람이고 정말로 영적으로 교통교제가 능숙하고 직관이 열려서 그 사람의 영을 척척척척 분별해주고 저 안내를 잘해주고 문제가 있는 거, 그 영적으로 문제되는 거 대부분 알게 돼 있거든요. 그럼 그 부분을 저 터치해줘서 좋은 방향으로 성령님의 방향, 성령님의 뜻대로 이끌어주고 해보세요. 여러분 그 목사님 설교에 질은 안 날지 모르지만 더 그 사람, 그 목사님을 더 따라요.
목사님 생각에 교인들이 하나도 내 말 안 들을 거라고 생각하는, 왜 그러고 목사님 생각에 교인들이 내 말을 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 하나님 말을 들게만 하면 되는 거지. 여기서 여기서 한국 교회가 완전히 뿌리가 저, 이, 저 갈림길에 갈림, 갈림길, 갈림길도 아니야. 다 그렇게 지금 뭐 저 미안하지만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 다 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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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가 길내는, 자기가 설교하는 대로 다 하길 바라지. 그렇게 안 한 목사님이 어디서 한국에. 하나님 뜻대로 하십시오. 성령님이랑 여러분들이 직접 교제, 교제하시고 기도하셔서 성령님과 답하시고 교통하여야 됩니다. 이런 얘기하는 목사님이 어디 있어요? 내 말대로만 하면 된다고 안 하기 다행이지. 그렇게 말하는 목사님도 허다해. 이게 지금, 이게 지금 뭔가 지금 본질이 완전히 뒤집어져 있는 거라. 목사님은 하나님, 목자장이 예수님이잖아. 그럼 목자장에 저, 저 돕는 도구 아니에요. 그러면 목자장의 뜻대로 잘, 목자장 잘 소개만 하면 되는 거예요. 내 얘기는 할 거 없다고요. 그러면 교인이 나를 안 따르고 나는 그러면 뭐 먹고 살아? 월급도 안 올려줄 텐데. 그렇지 않다니까, 목사님. 절대 그렇지 않아. 목사님이 첫째로 영의 사람이 돼야 돼. 직관이 열려서 성령님과 교통교제가 능숙해지면 그 성도에 대한 영에 대한 부분을 자꾸 터치해주고 안내를 해주면 그 사람은 설교로 다 설득한 그 저, 저 성도하고는 차원이 다르게 그 목사님을 존경하고 존중합니다. 이걸 목사님들이 안 해서 그런 거예요. 왜 그러냐? 왜 이 얘기를 제가 이렇게 더 목소리 크게 뭐 자신만 말하게 하는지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저는 일개 장로잖아요. 근데 저랑 직장 다니기도 하고 같은 영역에 관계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지금은 많이 막 거의 없어요. 이제 조금 심하게 말하면 열 명도 안 되는 것 같아. 교통하고 교제하는 사람들이. 그런데 숫자는 엄청나게 줄어들었는데 어떤 관계, 어떤 게 성립이 되느냐? 진실한 관계가 되더라고. 왜냐? 영에 대한 이야기 자꾸 해주니까. 예? 그러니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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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분은 막 목사하라는 거예요, 지금. 난리다, 난리, 난리, 난리. 그 다른 교회 소개할 교회도 없지만, 그 어쨌든 지금 저 중계동에서 하시는 그 저 북한에서 오셔가지고 하셨던 그 김, 김성근 목사님이라는 그분, 이제 그 중계동까지는 별로 안 멀으니까 거기는 내가 그 목사님은 개척하신 거 알았으니까 그 교회로 한번 가봐라. 그 교회는 그래도 현재 상태로는 그 목사님 훌륭하시다. 안 가겠다는 거예요. 제가 뭐 교회 하면 저 우리 교회 나오지 그 교회는 안, 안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나하고 교통하고 관계하는 걸 만족하다는 거예요.
저 그 사람한테 한 번도 나를 따르라 뭐 내가 뭐 한다 이런 소리 한 적이 없어. 자꾸 성령님 하나님 이야기만 했지. 근데 여러분 얼마나 그분이 나를 저 정말로 눈에 보여. 그냥 미안해 내가. 왜냐 하나님 받을 걸 내가 받아먹는 것 같아가지고 얼마나 미안한지 몰라. 그런 분들이 생겨나요 여러분. 저 만나고 싶어 막 난리치는 사람 많습니다. 열, 뭐, 열 명도 안 되는 그 인원밖에 안 되지만. 이제 그러니까 관계가 생겨서 서로 이렇게 영적인 관계로 이렇게 신앙생활 안 하는 사람이에요. 교회 다니는 사람은 말할 것도, 교회 다니는 사람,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지금. 근데 교회 나갈 필요가 없어. 솔직히 내가 물어봐야 날 보고 그분들이 어떤 목사님 추천할 거냐. 추천할 목사님 없다 그랬어. 사실이에요. 나 추천할 목사님 없어. 저, 저 인천, 저, 저, 저 박보영 목사님 교회는 모르겠어. 그, 그런 분 같으면 내가 저 말씀드릴 수 있지. 그러니까 거기까지는 너무 멀어서 못 가거든. 그 어떻게? 그러서 이제 김, 김성근 목사님을 알게 돼서 그분 얘기하니까 또 안 간대, 이제. 여러분, 이게 여러분들 목사님들 생각에 그렇게 하면 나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착각을 하시니 이게 뭐 그런 생각이 드는 게 뭐가 뒤에서 저 백에서 저 뒤에서 저, 저, 저 불어넣는지 아세요? 그 사람이 영의 사람 같으면 이 말 들으면은 그렇게 생각 안 들어요. 근데 육신의 영향이 있기 때문에 너 그럼 나는 뭐 먹고 살아? 나 그럼 뭐 월급도 안 올려줄 테고 내 말 아무도 안 들을 텐데. 아니란 말이에요. 절대로. 여러분 목사님이 성도들한테 사과하면은 아 내가 저, 저 체면이 구겨지고 나 손에 나, 나 내가 저, 저, 저 벌이가 저, 저 죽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천만의 말씀이에요. 목사 목사님이 사과하고 교인들한테 잘못했다고 하면요 오히려 더 지금 현 시대에서는 목사님 높게 생각해요. 왜냐 목사님들이 사실 인정을 하려, 안 하려고 그래. 거짓말 어떻게 하든지 간에 저 이유대고 핑계대서 합리화시키려고 그러지. 교회에서 현대 교회들이 말썽이 나고 탈이 나는 게 거기서 탈이 나는 거예요. 목사님이 탁, 저, 뭐, 맞습니다. 나도 잘못했습니다. 용서하십시오. 내가 잘못했습니다. 이 얘기를 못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교인들이 우르르 덤벼들어서 그 목사님 내쫓을 것 같아서 그러거든. 안 그래, 목사님. 목사님이 진심으로 저, 저, 저 잘못했다고 시인하면은요, 교인들이요, 오히려 우리 목사님 훌륭한 목사님이라고 합니다. 왜 이 원리를 모르는지 몰라. 그걸 시인하면 내쫓을 거야 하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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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원리는 뭐냐? 사탄의 원리요. 사탄은 그렇게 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원리, 성령님의 원리는 시인하고 저, 저, 저 사과하고 회개하면은 오히려 더, 더 귀하게 여김을 받고 더 존경을 받는 거예요. 이게 영의 원리라는 거예요. 이걸 현대교회 목사님들이 몰라. 그러니까 사과 절대 안 합니다. 목사님들은. 죽으면 죽었지 사과 안 해. 좀 심한 표현으로 말하면. 왜냐? 사과했다고 내쫓을 것 같겠거든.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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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런지 알아요? 본질이, 그분의 본질이 육신에서, 육신, 육신이라고 좋게 하니까 육신이지 뭘 육신이야. 사단이지. 사단의 영역 안에 있기 때문에 그, 그 생각을 못하는 거예요. 겁나는 거예요. 두려운 거예요. 이게 여러분, 이게 정말로 제가 오늘 너무 리얼한 얘기를 드리는 것 같은데 어쩌겠어요. 뭐. 자꾸 오늘은 그, 이쪽으로 끌고 가시네, 성령님께서. 할 수 없어요. 이 방송 혹시 목사님을 보시면 잘 생각하셔야 돼. 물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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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살지 않는 목사님이시라면 얼마나 좋겠어. 영적인 목사님으로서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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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님 자꾸 안내하고, 이, 저 하나님, 우리가 왜 저, 저 영광을 받으려고 그래? 내가 왜 칭찬을 받으려고 합니까? 목사님이. 하나님이 칭찬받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면 그만인 거예요. 우리는 그걸로 거기서 땡인 거예요. 도구가 무슨 이유가 많어. 근데 도구가 도구질을 안 하려고 그래. 하나님질을 하려고 하는 게 지금. 그러니까 이, 이, 이 한국교회가, 현대, 현대교회가 탈이 나는 거예요. 말썽이 나는 거예요. 인간이 하나님 되려고 하니까 문제가 날 수밖에 없지. 이거는 본질적으로 잘못된 거 아니에요? 하나님 되려고 한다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벌떡 넘어가지. 그렇지는 않다. 여러분 뜻대로 하려고 하는 게 하나님 되려고 하는 거예요. 뭐 간단히 얘기하면. 여러분 계획대로, 여러분 경험대로, 여러분 지식대로 하려고 하는 것이 그게 여러분이 하나님 되려고 하는 거예요. 아, 내가 지금부터 하나님이야. 이렇게 해야지 하나님 되는 걸, 하나님 되려고 하는 거로 생각하시면 안 돼. 그거는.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셔야 되는 거예요. 오늘 뭐 목사님들한테 자꾸 이야기하게 되는데, 목사님들이 심각하게 들으셔야 돼, 이거. 정말로. 시간이 많이 갔는데 나머지 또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아직 전적으로 나를 부인하지 않았다면 사람 앞에서도 나를 부인할 수 없는 것입니다. 당연하죠. 이거는 하나님 앞에서 아직 부인을 못했는데 사람 앞에서 부인할 수 있겠어요? 안 되지. 따라서 나는 증오심과 분노와 이기심을 극복하지 못합니다. 당연히 그 영역 안에 있는데 자, 저, 자기가 그 영역 안에 있는데 어떻게 그걸 극복합니까? 이 두 가지는 분리될 수 없는 것입니다. 이 진리를 몰랐기 때문에 갈라디아의 성도들은 서로 물고 먹는, 갈라디아서 오 장 십오 절 물고 먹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게 여기 요새 현대교회의 교인들 뒷동, 저, 뒷, 저, 뒷담화하는 게 그런 것들이죠. 다 누구 얘기, 누구 얘기, 남 얘기하는 게 다 이게 다 거기에 서로 물고 먹는 관계 아닙니까? 그들은 성령으로 시작된 일을 육신으로 끝내려고 시도했습니다. 이게 갈라디아 교인들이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즉 그들은 육체로 자랑하려고 육체의 좋은 모양을 내려 했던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이 절부터 십삼 절 말씀. 당연히 육신으로 선을 행하는 데 있어서 그들이 성공을 거두는 일은 아주 희박했으며, 당연히 육신으로 하는데 어떻게 성공을 하겠어요?
악을 이기는 데 있어서 그들이 실패하는 일은 아주 허다했습니다. 아주 허다한 게 아니라 전부 다 실패한 거죠. 뭐 그러면 그럼 성공한 게 조금이라도 있느냐? 안 그래요. 성공할 수가 없어요. 그들이 자신의 힘과 생각으로 하나님을 섬기려 하는 한 틀림없이 육신으로 죄를 섬기는 결과에 이른다는 것을 그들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육신으로 선을 행하는 것을 금하지 않는 한 육신이 악을 행하는 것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그들이 육신으로 선을 행하는 것을 금하지 않는 한, 육신으로 선을 하는 것을 이거 큰일 난다고 했지요? 그것을 금하지 않는 한 육신이 악을 행하는 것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게 육신의 사람의 당연한 이치예요. 범죄로부터 나를 지키는 최선의 방법은 자신의 힘으로 선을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힘으로 선을 행하지 말라는 거예요. 성령님한테 어떻게 하면 좋을지, 그분한테 그분의 이끄심대로 행, 선을 행하는 걸 방향을 바꿔야 돼. 내가 하는 것에서 하나님이 하는 것으로 바꿔야 된다고요. 이걸 바꾸지 않으면 여러분 죽었다 깨어나도 천국 못 간다는 거예요. 육신이 송두리째 부패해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한 갈라디아 성도들은 어리석게도 그 육신을 사용하길 원했습니다. 아이, 그거 당연하죠. 육신으로 계속해서 수십 년을 살아왔는데 하루아침에 놓을 수 있어요? 못 놓지. 당연히 못 놓지. 이걸 어떻게 어떤 때 놓을 수 있냐? 자신을 깨닫고 알고 볼 수 있, 보, 보, 자신 스스로를 볼 수 있을 때, 아이고 나 잘못된 거네. 이거 내가 잘못된 거 아니야? 이렇게 할 때 시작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문, 문이 열리는 거예요. 깨달, 깨닫기 시작하고 분별할 수 있는 문이 열리는 거예요. 이것마저도 사실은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하나님, 성령님, 저 깨닫고 분별할 수 있게, 알 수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들이 시작을 해야 돼요. 그리고 그런 다음에 이거 맞아요, 틀려요를 묻기 시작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소용없는 거예요. 그들은 정욕을 따르는 것이나 선행을 자랑하는 것이나 똑같이 부패한 육신의 특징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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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정말로 현대 교인들의 정, 적나라한 모양이에요. 다시 읽어드려볼게요. 잘 보세요. 그들은 정욕을 따르는 것이나 선행을 자랑하는 것이나 똑같이 부패한 육신의 특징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갈라디아 교인들이 그랬단 말이에요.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원하시는 바를 행할 수 없었습니다. 당연하죠. 육신인데 어떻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 할 수 있겠어요? 못하지요. 왜냐하면 이들은 한편으로 성령께서 시작하신 일을 이루려고 노력하면서 다른 한편으로 육신의 정욕과 욕망을 없애는 헛된 시도를 거듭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육신의 욕망, 정욕을 없애보려고 노력을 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못, 못 없애요, 그거.
앞에 방송에서도 이야기하고 몇 번 이야기한 얘기지만 세 살 버릇이 여든까지 간다는 거예요. 못 고친다는 거예요. 버릇도 하나 못 고치는 거예요, 우리 자신이. 그런데 정욕과 욕, 욕망을 우리가 처리할 수, 저, 저, 처리할 수 있다고요? 불가능한 거죠. 애시당초 불가능한 거예요. 그걸 빨리 깨닫고 알아야 하나님한테 가지고 가는 거예요. 하나님, 나 이, 이게, 이게 죄예요, 아니에요? 이거부터 시작해서 죄라고 생각하시면, 죄라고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면 빨리 하나님의 힘으로, 성령님의 은혜로, 성령님의 능력으로 처리해달라고 하고 없애, 없애달라고 해야 그것이 없앨 수가 있지. 버릇 습관 하나도 세 살 습관이 저 팔십까지 가는 것, 갈, 갈 때까지 못 고치는 것처럼 못 고치는 존재가 인간인데 어떻게 고치겠다고, 내가 고치겠다고 해보면 해, 덤벼드는 거예요. 불가능한 걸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되지, 당연히. 그러니까 그게 삶이 되겠어요? 삶은 더더군다나 안 되죠. 자기 자신도 모르고 있는데 어떻게, 어떻게 저 고치는 걸 하겠어요? 알아도 못 고치는데. 알지도 못하면서. 그러니까 이게 이 현대교인들이 이, 이 오류에 빠져서 계속해서 같은 삶을 사는 거예요. 주일날 되면 나가고, 뭐 금요일, 수요일날 나가고, 또 금요일날 나가고, 새벽기도 하루도 안 빠지고 나가고 이러면은 모든 것이 다 되는 줄 알고. 그거는 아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성경 어디에 새벽기도 꼭 나와야 된다고 나온 적이 있어요? 새벽기도는 없다, 없다며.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기 직전이니까, 예? 저 새벽기도 하시고 그러셨지. 그러니까 유럽에는 새벽기도나 미국이나 이런 데는 새벽기도 없대요. 우리나라만 새벽기도가 있대. 그거 좋은 거지요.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 한, 한 달을 기도로 시작하니까. 근데 그 좋은 전통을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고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는, 동행하시는 새벽 기도가 돼야 되는데 내 열심으로 하는 저, 저 새벽 기도가 되니까 문제란 말이에요. 내 의만 자꾸 자라나는 거예요. 내가 누군데, 내가 몇 년을 새벽 기도했는데 여기로 써먹으니까 이건 무효야. 안 한 것만 또 못하는 거예요. 안 한 것도만. 안 한 것, 안 한 것만 또 못하는 거예요. 죄만 쌓는 거예요. 죄만. 왜 죄가 되는지 아세요? 내 의가 자꾸 자라나면 자라날수록 죄가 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 사람 이야기해봤자 듣지도 않아. 여러분 새벽기도 나오는 사람들 그거 정말 감당 못합니다. 고집이 막 불같아요. 그러니까 자기 앉는 자리에 반드시 그 자리에 앉아서 새벽기도 하려고 그래요. 대개 다 그래요. 근데 특별히 그런 분이 또 있지. 코고고 통합측 다닐 때 그런 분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그 자리에 다른 교회에서 이제 어떻게 한번 새벽기도 와서 자, 자, 누구 자리인지 모르니까 그 자리에 앉아서 하잖아요. 기도하는 사람 깨워. 저 기도 못하게 흔들어서 다른 데로 가라 그러고 자기가 앉아. 목사님이 앉았더라도 거기 가라 그래.
무슨 소리? 이, 이, 이 수준에 사로잡히는 수준에 간다고요. 이게 여러분 생각이 어떻게 기도 열심히 해서 그게 더, 더 단단하게 그렇게 되는 게 맞아. 차라리 기도 안 하고 그, 그렇게 하는, 그렇게 그, 저, 고착화된 마음에서 벗어나는 게 더 낫겠어요. 차라리 저는 여러분한테 기도 차라리 안 하고 고착화되지 않는 게 오히려 낫다 생각해요. 왜냐? 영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 되려면 그 고착화하지 않은 사람이 훨씬 더 쉽게 되거든. 그렇게 고착화된 사람은 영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 되려면 그거 한 것으로, 그 새벽 기도를 계속한 것으로 인해서 그 사람은 그것이 대단한 무슨 저, 저, 저 자기 의가 돼서 자기 의가 단단하게 굳어져서 하나님을 안 받아들이는, 하나님을 가로막는 그, 그 문, 그 도구가 그 자기 의가 딱 하나님 가로, 하나님을 가로막는 경우가 얼마든지 많아요. 그러니까 뭔지 아세요? 목사님이 훨씬 더 영의 사람 되기가 힘들더라고. 왜냐, 같이 제가 목회, 목, 목, 목사님들하고 평신도하고 같이 했잖아요. 목사님들이 하나님의 소리를 훨씬 더 늦게 들어. 왜 그런지 아세요? 신학을 하셨기 때문에 그래. 신학적으로 아는 게 있거든. 그러니까 자꾸 하나님은 이쪽으로 몰고 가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신학적으로 내가 볼 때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것들 때문에 오히려 더 걸리는 게 많아. 차라리 시골에서 농사짓는 할머니가 훨씬 더 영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 될, 될 수 있는 소지는 훨씬 더 많습니다. 그 사람은 배운 게 없어, 아는 게 없어, 걸리는 게 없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이끌면 이끄는 대로 순순히 순종해요. 훨씬 더 빨리 영의 사람 돼요. 평신도가 훨씬 더 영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경우를 훨씬 더 빨리 되는 걸 제가 실제로 봤으니까. 목사님들이 얘기하셔요. 본인 스스로. 자기들이 훨씬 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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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통하고 교제하는데 힘들더라는 거예요. 그거 뭐 사실인데 뭐. 왜냐, 그런 것들이 성령님을 바탕에서 쌓, 쌓아진 거면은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데 거꾸로거든. 그거부터 쌓고 그 다음에 밑에는 나, 내가 있는데 뭐 이걸 나를 바꾸려니 이게 쉽게 되겠어요? 안 되지. 거꾸로 하기 때문에 정말 힘들어, 힘들어 하시는 걸 내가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차라리 그러려면 안 하는 게 나아. 새로 시작하는 게. 여러분들이 못 박다 못 펴지면 빼서 펴갖고 다시 박아보세요. 더 안 박혀요. 차라리 버리고 새 못 갖다 새로 박는 게 훨씬 더 빨라. 똑같아요. 깊은 생각과 깊은 그, 저, 저, 여러분들이 자기 돌아보는 계기점을 마련하시길 권해드리면서 다음은 육신에 대한 하나님의 견해, 견해라는 제목으로 또 나누게 될 테니까 그때 또 계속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